안녕하십니까, 유게플입니다. 왕국전이 끝이 났는데 제가 뭐 일이 좀 있어가지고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보지를 못했겠네. 솔라시티랑 좀 비슷하다고 뭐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았고, OPP 연맹 연맹장한테 어떻게 잘 끝났냐 물어봤더만 뭐 순조롭게 잘 끝났다고 이야기는 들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아쉽게도 솔라시티를 점령한 영주인 왕국이 승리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15서브의 주 연맹이 이렇게 먹었다고 떴네요. 그 다음에 보니까 이게 어떻게 보냐면 밖에 야외에 나와가지고 자, 세계지도를 클릭하니까 점령됨으로 떴어요. 15서버가 여기도 먹었죠. 이게 보면 주가 두 개를 먹었습니다. 12서버도 이제 15서버가 통치를 합니다. 자, 나라를 빼앗긴 서름, 어떻게 할 것이냐마는 <laughs> 접속 못했지만 집이 다 털렸어요. <laughs> 제가 한 4천, 5천이었나 4천이었나 기억이 안 난다. 하여튼 한 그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지금 전투력이 지금 2200, 2200. 여기 보면 예, 적혀 있어. 이게 방어 실패, 방어 실패, 방어 실패, 방어 실패, 방어 실패, 방어 실패. 또 저번처럼 또 똑같이 이게 떴어요. 또 뭐가 떴냐면 모병소 또 바로 모집 이래 되면 또 전투력이 160만이 또 올라갔네. 이래 하고 또 모집하기 눌려야 되네. 이렇게 또 모집하기 5만 명, 6만 명, 8만 명 뭐 많죠. 모집하기 눌리면 다 모집되면 다 비슷하게 또 돌아가긴 돌아와요. 근데 시간이 좀 충성도 때문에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이지. 충성도는 1K 이런 게 하면 올라갑니다. 의무실에도 지금 4만 명, 3만 명 장난 아닙니다. 막 갈린 애들도 겁나 많아요. 갈리면 모병소에서 부활이 가능하다는 거. 왕국전인데, 솔라시티 할 때만 그 도시가 공격이 안 되고 뭐 게릴라로 해가지고 뒤로 돌아가지고 치가지고 이렇게 공격은 되나 봐요. 그것도 이제 하나 알 수 있었네. 한번 참여를 해보니까 15 서버가 고투력, 중투력이 워낙 많고 인원도 많고 뭐 접속률이 좋았겠죠. 그래가지고 막 단합이 좋으니까 이렇게 밀었던 거죠. 준비 단계에서 보면 알 수가 있어요. 어느 서버가 더 강한지 안 강한지. 보통 준비 단계에 지면 본 서버에서도 진다가 한 80% 이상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하여튼 12 서버도 한 2시간 이상 먹었다고 이야기를 하던데 이것도 8시간 동안 싸우는 건가? 아마 전투력이 지금 완전 다 갈려가지고 2000밖에 안 됐는데 나도 이제 집에 갈 때 된 것 같아요 이제. <laughs> 그냥 소소하게 키아가 다 틀렸습니다. 결국에는 남 좋은 일 다 시켰네. 우리 서버 애들 내 틀어가라고 그래 이야기를 했더니 틀어가지도 않았는데 15서에서 나를 다 틀어갔어. 아씨, 기분 안 좋네 별로. 이거 또 지나가지고 서버 왕국 1대1 말고 저 또 아마 여러 개의 연명 같이 붙는 이제 멀티 서버 왕국 뭐 이런 거 아마 풀릴 것 같아요. 그게 아마 최종적으로 마무리 단계. 이런 게임은, 이런 분류의 게임은 여기서 부활약을 사면 부활약 팔거든요. 이렇게 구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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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약 다 샀거든요. 그 부활하기 7,000명 부활. 이렇게 부활되면 쭉 올라가네요. 사망부대 10만 명. <laughs> 이래 부활해가 살려도 될 것 같아요. 부활부대가 더 이상 안 사지지. 최대 한도 10%밖에 안 되는데 부활약은. 15서버가 12서버를 통치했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저는 영상 여기까지 하고 심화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 뭐 잘 12서버고 15서버하고 뭐 욕 안 하고 뭐 잘 끝났다니까 뭐 다행이네요. 뭐 재밌게 끝나서 고생들 하셨고요. 뭐 병사 갈린 사람도 열심히 또 살려가지고 다음 서버 왕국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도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